69번 보겠습니다. 0부터 4분의 파이 사이에 있는 세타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얘는 안 봐도 되겠지. 너무나 맞잖아. 요거는 그래프만 그려봐도 알 수가 있지. 그래프 안 그려도 되지만 이렇게 올라가고 얘는 이렇게 되는 거, 여기 만나는 게 이제 4분의 파이잖아요. 이 전까지는 당연히 코사인이 더 크니까 맞습니다. 두 번째, 요놈하고 요놈 비교했어. 얘가 더 크잖아요. 그쵸? 얘가 더 크잖아. 근데 지금 요놈이 사인이 뭐 예를 들면 아무거나 대입을 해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사인 함수는요, 감소함수지 않습니까? 감소함수. 얘가 0과 1 사이잖아. 그리고 0과 1 사이. 증가는 하고 있지만 0과 1 사이, 0과 1 사이 있는 수고 얘도 0과 1 사이 있는 수니까 그럼 0과 1 사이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. 그쵸? 더 크지만 더 크다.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집어넣어 보자고. 얘가 더 커. 2분의 1이고 얘가 4분의 1이야. 그러면은 2의 마이너스 2승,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2분의 1이니까 당연히 0과 1 사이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고, 그 다음에 니은은까지 했고 디귿 한번 보겠습니다. 디귿 요놈 일단 코사인 세타로 밑이 똑같은 경우니까요. 밑이 똑같으니까 0과 1 사이고요. 진수가 클수록 작잖아요. 그치? 진수가 클수록. 지금 아까 근데 1번에서 기역에서 코사인 세타가 더 크니까요. 지수가 더 크니까 더 작아지는 건 이 관계는 너무나 명확해. 0과 1 사이니까 지수가 클수록 작다. 지수 부등식인데 이러면 당연히 맞겠고, 그 다음에 요놈과 요놈을 비교해보자. 코사인 세타로 똑같은, 지금 지수가 똑같은 거죠. 지수가 똑같은 상황에서는 뭐가 작을수록 더 커? 뭐가 클수록 더 커? 진수가 클수록 커. 그럼 이제 디귿만 다시 한번 설명해 본다라고 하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은요, 밑이 똑같기 때문에, 근데 밑이 똑같은데 0과 1 사이잖아. 0과 1 사이, 0과 1 사이잖아. 그럼 지수가 작을수록 크다. 아까 기역에서 사인이 더 작으니까 이 관계는 성립. 두 번째, 여기 앞부분 보시면요. 이번엔 지수가 똑같은 상황. 지수가 똑같으면 진수가 진수래. 지수가 똑같으면 밑이 클수록 더 큰 건데 요놈 보니까 또 코사인이 더 크네요. 그럼 요놈도 맞아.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아. 5번이 정답.